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묵상. 오늘은 고난을 통하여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에스겔 30장을 묵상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통, 즉 삶의 통증을 보복이나 심판의 측면으로 볼 것은 아닙니다. 질병도 마찬가지지요. 통증이 온다는 것은 죽지 말고 살라는 메시지입니다. 계속 그렇게 나가면 위험해지고 생명을 잃을지 모르니 돌아서라는 경고입니다. 가장 무서운 병은 통증 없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말기가 될 때까지 증상이 없는 것들이지요. 그런 암 중에 폐암이 있습니다. 폐암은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서 검진에 나타나면 오래 진행된 상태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 암들 중에 폐암의 회복이 어렵다는 이유이지요. 문제가 있으면 아파야 합니다. 아프고 고통스러워야 합니다. 통증은 치료 과정입니다. 삶의 고통도 그렇게 찾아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인간의 고통을 즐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잘못된 습관이나 행습을 처음에는 스스로 고칠 수 있도록 말로 말씀으로 권면하고 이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반역하고 계속해서 거역하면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자신이 선택한 삶의 결과를 허락하심으로 그 미련한 사람으로 느끼게 하시는 것이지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던가요? 애굽은 바로 그 교만의 정점에 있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애굽 백성들도 사랑하셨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잘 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온 땅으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번져나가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더 깊은 우상숭배와 교만 그리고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더욱이 애굽은 유다가 하나님 대신 기대는 도움의 헛된 진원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지요. 에스겔 전체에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는데 그것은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는 기별입니다. 그때에 비로소 저들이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고 사람과 나라를 높이고 낮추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애굽은 스스로 높아지고 부강해진 줄 착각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께서 주시고 허락하시는 능력이라는 사실이지요. 에스겔 30장 24절부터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의 손에 넘겨주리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애굽이 그런 것 같이 우리도 힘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잊어버리고 스스로 교만해지고 자만에 빠지면 결국 통증을 동반한 고난이 우리의 삶을 엄습할 것입니다. 그리고 편안한 날에 배우지 못한 것, 과연 하나님이 만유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마침내 고난 가운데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의 불꽃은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필요한 정도 이상으로는 뜨겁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회복과 치료이지 보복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고통을 동반한 고난이 올 때 포기하고 낙담할 것이 아니라 견디고 거기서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정말 피투성이라도 살고 또 살아나서 고통을 통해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는 이루어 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유가 마르고 한때 우리에게 속했던 것들이 타인의 손으로 옮겨지고 생활의 염려가 덮칠 때 불행을 한탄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고 계시는구나. 죽지 말고 살라고 하시는구나. 그렇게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어떤 이들은 심한 고통과 아픔 속에서 살아갑니다. 삶의 통증도 심한데 죄책감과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자괴감으로 더 심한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주님, 그런 사람들을 도우셔서 이 새벽 고통을 바르게 해석하는 법을 배우게 해주시고 통증으로 오히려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지금 그렇게라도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리고 모든 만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결론 날 것을 믿게 하셔서 현재의 고난이 영원한 슬픔으로 자리 잡지 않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새벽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